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여기는 이제 그 메카버스라고 해서 그 일본풍의 이제 그 애니메이션을 토대로 해서 영향을 받아서 NFT화 한 사이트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딱 봐도 왠지 뭐 건담 시리즈 같은 그런 느낌이 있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지금 이러한 작품들을 이제 오픈시를 통해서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여기 오픈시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이제 메카버스에 이제 그 현재 지금 아이템이 8,900개 정도가 있고, 참여자가 이제 이 정도가 돼요. 5,100여 명 정도, 오너가 5,100여 명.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보면 지금 가격을 한번 볼게요. 지금 이거는 이제 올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판매가 되고 있는 게 있을 건데, 예, 이런 거네요. 지금 보면 여기에 이제 그 0.63? 0.63? 위에 붉은 것과 이게 그 밑에 있는 게 뭔 차이인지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봤을 때는 이더리움이 이제 그 색깔이 검잖아요. 그래서 이거 같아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해석해야 되나? 이 부분 제가 잘 몰라서 전문가가 아니라서 모르겠습니다. 오픈시에 판매를 안 해봤는데, 라스트에 보면 7.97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더리움 가격이 이 7.97 이더리움 정도가 아닌가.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1.17 이더리움. 그래서 이거는 이제 1.4 이더리움. 그래서 위에 거는 왠지 입찰가, 경매가, 그리고 이거는 이제 판매가, 판가와 이제 경매가 이런 차이가 아닌가 싶어요. 예측되기로는 그래요. 어찌됐건 대부분 만약에 이 기준, 위에 것만 기준 본다 하더라도 대략 1 이더리움 가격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거를 지금 airdrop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우리는 저는 이거를 노려보려고 합니다. 자, 어떻게 진행하는지 한번 보시죠. 여기가 지금 공식 트위터고요. 여기에 보면 이 그 인증 마크까지 지금 되어 있어서 상당히 또 신뢰가 갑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여기 공식 사이트는 아까 보셨듯이 아까 그 사이트로 연결이 되고요. 그 다음에 다른 그 airdrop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 메카 코인을 가지고 있는, 메카를 홀딩하고 있는 사람들에 한해서 이제 진행되는 거고, 자, 저희는 뭘 할 거냐면 지금 이거를 할 거예요. 네, 이거를 해석을 시키면 누구가의 하여튼 콜라보레이션으로 완성도 높은 실물 메카 조각상 여기 한 개를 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한 명만 당첨을 합니다. 그래서 가격이 어느 정도일지 모르겠지만 대략 1, 2이더리움 정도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 게시물에 좋아요 누르고 리트윗 누르고요. 그 다음에 해시태그에 메카 강의라고 하고 이걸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친구들도 태그를 달면 됩니다. 아래 견본을 한번 볼까요? 여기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분도 메타버스에게 이렇게 리트윗을 하면서 제 친구 태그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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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았고요. 반드시 해시태그에 샵 누르고 메카 강의라고 하는 이 문구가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눈에 띄려고 하면 이런 것들도 아이콘들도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이제 액션을 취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진행을 해보죠. 자, 일단 이 게시물에 좋아요를 누르겠습니다. 어디 있냐? 네, 여기 있네. 여기에 좋아요 누르시고 그 다음에 리트윗 눌러줍니다. 그리고 내용을 여기에 풍선 마크 적으시면 되겠죠. 네, 저는 이렇게 작성을 해봤는데요. 여기에 이제 이런 마크도 집어넣고 해시태그에 메카 강의라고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친구 3명 정도 해서 이렇게 리트윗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일단 진행을 하시면 이제 이 중에 이제 추첨을 하셔가지고 이제 트위터로 이제 연락을 오겠죠. 또는 이제 공지를 하겠죠. 네. 일단 12월 21일 10시에 이제 종료를 한다고 하니까 이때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영상을 짚어보겠습니다. 예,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